마음에 들어?
아, 마음에 드네요.
어, 스타일 마음에 들어?
예.
안녕하세요, 부자바이커스의 부바이커입니다. 오늘 준우 생일 선물, 준우가 좋아하는 게 있어요. 그 바이크 용품인데 그 생일 선물로 헬멧하고 장갑을 사주러 지금 제가 자주 가는 용품점인 하이라이더에 지금 가려고 차에 탔습니다. 어때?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가서 봐봐. 실물 보면 아주 그냥 놀랄 것이야. 자, 그러면 이제 하이라이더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사이를 못 참아 자는 내 아들. 잘 자라 우리 아가. 아, 진짜 미친 날씨 또, 또 비 오네. 아, 진짜 이거 진짜 어떻게 하라는 거야 진짜. 진짜 날씨 왜 이러냐 진짜. 아, 미치겠다 진짜. 차를 주차장에 세우고 하이라이더 앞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하이라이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들어가자. 이게 헬멧인가 보다. 자, 열어봐. 사이즈는 미디움, 미디움 시켰거든? 꺼내볼래? 아닌가? 마음에 들어?
아, 마음에 드네요.
어, 스타일 마음에 들어?
예.
왜 갑자기 졸지했어 그래?
장갑이 어디 있는데?
자, 야, 잠깐, 장갑 보러 가자. 일로, 여기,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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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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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딱 네가 좋아하는 색깔 저기 안 보여?
이거?
아니?
이거?
옆에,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요거잖아, 요거.
이거?
에스피엑스, 요거.
이렇게 똑같이 생겼는데?
아니, 이 색깔이 틀리지. 자, 이거 스몰 사이즈. 이건 엑스라지거든? 투 엑스라지. 여, 여기 없는 것 같은데, 없는 것 같은데, large. Large, medium. 아, 색깔. 이건 찾아달라고 그러자. 요거. 좋네. 어, 간지 나는데. 어, 스톤 아일랜드랑도 색깔이 맞는데, 스캔이니까 나오지 말, 안, 안 나오게 해야지. 아, 잘생긴, 잘생긴 동생. 야, 나도 이 안에 있는 거 다 갖고 싶어, 지금. 어? 이, 이 많은 용품들 다 갖고 싶다고, 이거. 아빠 생일 때는 네가 사줘, 이제. 오케이, 끝. 아, 아빠 문 열어줄게. 자, 안쪽으로 가. 안고 타, 안고 타. 자.
안 꽂아.
아, 안고, 안고 안 탈 거야? 자, 그럼 자, 뒤에다 놔.
어, 기분 좋아요?
좋아요.
자, 출발한다.
네?
아, 근데 가서 저녁은 뭘 먹냐 오늘?
먹지 마.
고기나 구워 먹을까?
유치우라고 그런 말 한 거 아니야?
아니 진짜로 아빠 고기 먹고 싶어서.
그래?
음, 고기.